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하게 된 저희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정확히는 세상에 온갖 똑똑한 척은 다 하더니 속이 뻔히 보이는 잔머리 굴리다가 파혼당한 제 남자친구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연애하면서 다퉜던 적이 한 번도 없던 게 아니다 보니 어느 정도 서운한 일이라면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뭐 결혼하는 김에 한못 잡아보려고 작정이라도 한 건지 속이 뻔히 보이는 사람인데 몇 년을 연애했던 간에 그걸 알고도 결혼하면 평생을 두고 후회했을 거예요. 아버지 안 계신다고 해서 제가 팔려가듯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끝까지 아득바득 우기는 통에 그나마 남아있던 정나미까지 뚝 떨어져 버려서 이참에 시원하게 정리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어릴 적에 일찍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께서 혼자서 저 키우신다고 엄청 고생을 하셨죠. 집안 살림이며 직장이며 혼자서 고군분투하시는 와중에도 제 공부하는 것까지 다 챙겨주셨어요. 그걸 알기에 어머니께 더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각별한 모녀관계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요. 어려운 상황임에도 어머니 덕분에 걱정 없이 공부할 수 있었고 그 덕에 대학에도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모아놓은 돈이 어느 정도 있었어서 저희 집이 대학은 꿈도 못 꿀 만큼 찢어지게 가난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어머니 덕분에 대학교 들어가서도 학비나 생활비 신경 쓰지 않고 맘 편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 덕에 졸업도 무사히 할 수 있었고 졸업 후에는 학교 선배의 동물병원에서 곧바로 실습도 시작할 수 있었죠. 실습이라 할지라도 월급이 적은 편이 아니었다 보니 이제부터는 제가 어머니께 효도를 할 차례라고 생각했어요. 그동안 아낀다고 못해본 외식도 해보고 쉬는 날 활용해서 당일치기, 일박 이일로 어머니랑 국내 여행도 다니고 그런 식이었죠. 그렇게 저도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고 나서는 저도 제 병원을 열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비는 시간 틈틈이 활용해서 상가를 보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비용이 말도 못할 정도로 엄청났어요. 살던 동네 근처에서 시작해 욕심을 버리고 그나마도 비용이 저렴한 경기도 구도심까지 찾아봤지만 월세 조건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업을 포기하려던 찰나에 어머니께서 같이 어디 좀 다녀오자면서 저를 데리고 나가셨어요. 저를 데려가셨던 곳은 부동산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실 때 나온 사망보험금이 있었는데 그 돈을 그동안 저 모르게 굴리고 계셨다고 해요. 투자에는 워낙 초보셨다 보니 많은 수익을 내지는 못했지만 제 병원 차려줄 만큼은 되니까 걱정 말라시더라고요. 아빠가 살아있었다면 분명히 병원을 차려줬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건 따지고 보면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해주는 거니 사양 말라고 하시는데 흘러나오는 눈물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효도할 차례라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어머니 눈에는 제가 도움이 필요한 어린아이처럼 보였던 거예요. 그 사실이 죄송스럽기도 하고 너무 감사해서 정말 펑펑 울었어요. 부동산 계시던 분도 너무 감동적이라고 하면서 같이 울어주셨네요. 대신 저도 어머니께 하나 약속드린 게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버는 돈의 절반은 어머니 드리겠다고요. 사실 그 돈을 다 써버리면 어머니 노후 자금을 다 쓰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러니 제가 그냥 빌려서 갚는 거라 생각하시라고 했어요. 개원은 제가 눈여겨보았던 경기도권 구도심에 하게 되었습니다. 인구가 많지는 않은 지역이긴 하지만 제 병원이 있는 상가 주변으로 아파트가 엄청 많이 들어서 있는 좋은 입지 조건이라 수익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나왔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하던 와중에 저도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같은 건물 오 층에 있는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쳐주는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제 병원은 건물 일 층에 있었는데 통일이 너머로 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며 매일같이 저한테 커피도 사다 바치며 끈질긴 구애를 하던 사람이었죠. 넉살도 좋고 유머 감각도 좋아서 저도 남자친구한테 호감을 느꼈고 이내 저희 사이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하다가 둘 사이에 결혼 이야기가 오가게 되었고요. 너무 늦은 건 아니었지만 둘 다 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도 종종 서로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자주 나눴었습니다. 그 당시에 나눈 이야기들이 결혼과 연관된 이야기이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결혼 약속을 했던 사이가 아니었다 보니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치관으로 부딪힐 일이 전혀 없었죠. 결혼 약속을 한 이후에도 나누었던 이야기들이 있으니 모든 게 순조로울 줄 알았지만 남자친구의 어머님, 그러니까 예비시어머니가 될 뻔했던 그 욕심 많은 사람이 나타나면서 언제 그랬냐는 듯 조금씩 모든 게 틀어지기 시작했어요. 예비시어머니는 왕년에 유치원 보조교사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아들인 남자친구도 지금 학원 선생님을 하고 있다며 당신들 집안이 교육자 집안이라는 얼토당토하는 논리를 펼치셨어요. 그때는 그냥 남자친구의 밝은 성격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맘대로 생각하는 어머님을 닮아서 그렇구나 하고 좋게 생각하려고 했었죠. 그런데 수의사인 저를 약간 깔보는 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수의사 공부도 쉬운 게 아니라더라 하면서 그 정도 머리면 차라리 사람 고치는 의사 공부를 하던가 아니면 돈 잘 버는 한의사 공부를 하지 그랬냐고 빈정거리듯 말을 하더군요. 똑같이 칼질하고 주사 놓고 하는데 너무 명예가 없는 거 아니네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요. 피부과 의사가 돈을 쓸어 모은다더라 하면서 왜 수의사의 길을 택했냐고 묻는데 물론 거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제가 얼마나 버는지도 모르면서 그런 이야기를 초면에 뱉어내니 기분이 엄청 나빴습니다. 그렇다고 거기서 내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아느냐고 자랑할 것도 아니었기에 굳이 제 직업에 대해 따로 설명하지는 않았어요. 그런 말 듣고 해명하는 꼴도 우습다 생각했고요. 예비 시어머니는 그래도 우리가 교육자 집안이 아니겠냐며 당신을 스스로 깨어있는 시어머니라고 자칭하더라고요. 시집살이 그런 것도 못 배운 사람들이나 시키는 거지. 자기는 그런 거 시킬 생각은 꿈에도 없다고요. 아들 장가 보내면 둘이 알아서 잘 살게 내버려둬야 자식들도 알아서 나중에 효도하고 그런다 하면서 자기가 얼마나 오픈마인드인지 설명하기 바빴어요. 하지만 하나 강조한 게 있는데 요즘은 맞벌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하면서 결혼했다고 해서 집에서 살림만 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하더군요. 우리 아들이 혼자 버는 꼴은 눈에 흙이 들어가도 못 본다시면서요. 애초에 제가 결혼해서 살림할 생각이었다면 개원도 안 했을 거 아니겠냐고 따져묻고 싶었습니다. 쉴 생각은 추호도 없었는데 그것보다 더 기분이 나빴던 건 역시 저를 학원 선생님인 남자친구보다 밑으로 깔고 보는 예비 시어머니의 태도였어요. 이미 대화 나누는 와중에 몇 번이고 한마디 해야겠다 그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일단 결혼 이야기 나오고 처음 인사드린다고 나온 자리였다 보니 몇 번을 속으로 눌러 참으며 그냥 이 자리가 빨리 끝나길 기다리고만 있었네요. 안 끝날 것만 같았던 인사자리도 겨우겨우 끝나게 되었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다음에는 상견례 할 때나 보겠네 하면서 자리를 떠나셨죠. 남자친구가 우리끼리 데이트나 더 하다 가자고 제안을 했는데 기분이 영 아니었다 보니 자리가 자리였던 만큼 내가 너무 긴장했었나 보다고 피곤해서 오늘은 안 되겠다 말하고 집에 돌아와 버렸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예비 시어머니 만나고 온 자리는 어땠냐며 궁금해하셨는데 아무 말도 해드릴 수가 없었네요. 그냥 남자친구한테 했던 말 그대로 너무 긴장했어서 경황이 없어서 무슨 말 나누었는지도 잘 기억도 나질 않는다고 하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지나서 남자친구와 만났어요. 일터가 같은 건물이다 보니 남자친구가 매번 하던 것처럼 커피 사들고 병원에 찾아오긴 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남자친구를 그냥 돌려보냈었습니다. 눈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을 텐데 일주일 만에 만난 남자친구에게 그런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우리 어머니도 만나봤으니 결혼 관련해서 좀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봐야 하지 않겠냐고 들더라고요. 아직 우리 집에는 인사도 드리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너무 이른 거 아니냐고 했더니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벌써부터 한번 뵙지도 않은 저희 어머니를 두고 장모님이라고 지칭하면서 장모님이 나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실 이유가 없질 않냐며 그건 나중으로 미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저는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버렸지만 그래 뭐 어디 한번 무슨 이야기 하나 드러나 보자 하고 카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현실적인 이야기, 뭐 어떤 걸 하려고 이렇게 급하게 순서도 바꿔가며 하자고 했는지 한번 말해보라고 했더니 우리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자며 병원 운영하면서 나가는 고정지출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어디서 뭘 듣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밑도 끝도 없이 고정지출 이야기를 묻는 걸 보니 어떻게 직접적으로 제가 얼마나 버는지 물어보기 그래서 매출 규모나 한번 떠보려고 물어보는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 한번 잘했다고 당신은 학원 선생님 하면서 받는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부터 먼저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가 뒤로 과외를 해주고 있는 것까지 포함하면 한 달에 삼백오십 정도 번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있게 자기 정도면 또래 중에서 잘 버는 편에 속한다고 하면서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제가 개원하기 전 선배 밑에서 일할 때 받던 월급보다 낮은 금액이었어요. 개원한 지금은 비교할 것도 못 되었고요. 제 월수입을 공개를 해서 기를 눌러줄까 하다가 그냥 물어본 대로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말해줬습니다. 어차피 말해줘봐야 고정지출을 가지고 제가 얼마나 버는지 유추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으니 말이에요. 제 예상대로 제가 얼마나 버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았는데 직접적으로 말을 안 해주니 도무지 감도 안 온다는 눈치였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얼마를 버는지 물어보려고 말을 이래저래 돌려댔는데 눈치는 챘지만 일부러 말은 안 해줬어요. 저희 어머니 만나는 것도 건너뛰고 돈 이야기부터 하자고 하는데 도무지 신뢰가 가질 않아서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제가 계속 대답을 회피하니 남자친구가 더는 안 되겠는지 숨겨둔 비장의 카드를 꺼내들더라고요. 우리 결혼하면 자기가 신혼집을 해오겠다면서요. 그런데 그 해오겠다는 신혼집이 이야기를 들어보니 지금 혼자 살고 있는 오피스텔을 말하는 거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원래 본가는 서울인데 직장 출퇴근하기가 여간 불편해서 이쪽 동네에 새로 지어진 오피스텔을 전세대출로 살고 있었거든요. 직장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이기도 하고 이보다 신혼집으로 더 좋은 조건이 어디 있겠냐고 하더군요. 대출도 정부 지원 상품이라 금리도 싸게 받았고 풀옵션에 팔 평이긴 하지만 복층 구조라서 실내도 넓게 빠졌다고 자랑처럼 말을 하더라고요. 저도 뭐 신혼부부라고 해서 무조건 아파트 자가로 들어가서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케이 했습니다. 처음부터 크게 시작하는 것보다 작게 시작해서 조금씩 넓혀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말이 점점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더라고요. 별안간 남자친구가 혼수는 어떻게 해올 거냐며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왔거든요. 당신 오피스텔 풀옵션이라고 하지 않았냐, 그리고 팔 평짜리 오피스텔에 무슨 가구를 놓겠다고 혼수 이야기를 하느냐고 되물었어요. 남자친구는 당장은 안 쓰더라도 남자가 집을 해오는데 여자가 혼수를 해오는 건 기본 중에 기본 아니겠냐고 되묻더라고요.
아니, 풀로 대출받아서 전세로 살고 있는 집을 가지고 자기가 집을 해온다고 말을 하면서 나는 내 돈으로 혼수를 해오라는 게 말이나 되냐고 따졌죠. 또 자기가 불리해졌다 싶었는지 제 말에는 입을 싹 닫더라고요. 한참 두 사람 사이에 정적이 일다가 남자친구 혼자 안달이 나서는 횡설수설 끝에 본론을 딱 말해왔습니다. 아까 말해준 고정지출에 대출금이 하나도 없던데 어디서 그런 큰 돈이 생겨서 빚도 없이 병원을 개원했느냐고요. 그래서 그것도 숨김없이 전부 있는 그대로 말해줬습니다. 아버지 사망보험금에 어머니가 재테크한 돈 합쳐서 개원해주셨다. 대신 내 월수입의 절반은 어머니한테 전부 드리고 있다고요. 남자친구는 그제서야 제 월수입이 높다는 걸 감을 잡은 모양이었어요. 은근슬쩍 하나씩 물어보는 질문들이 다 그런 걸 염두에 두고 묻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어머니께 월급의 절반을 드리고 있는 건 어머니 노후자금으로 병원을 오픈한 거라 빌린 돈을 갚는 개념으로 드리고 있다고 말을 해줬죠. 그러고 나서 남자친구가 말 잘했다고 하면서 부모님 노후에 대해서도 지금 같이 이야기를 해보자더군요. 그러면서 대뜸 저한테 물어보기를 결혼하면 우리 부모님한테는 얼마를 드릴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알려달라고요. 또 뭔 소리를 하나 싶어서 당신 월급 삼백오십에서 얼마를 드리려고 그런 말을 꺼내냐고 물었더니 당신은 장모님께 수입의 절반을 드리고 있다는데 나도 이백 정도는 드려야 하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럼 양가에 매달 사백씩 드려야 한다는 소린데 그러면 양가 부모님한테 드리는 돈만 해도 당신 월급보다 더 많아지는 거라고 따졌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정색을 하면서 왜 사백이냐고 내가 이백 드린다고 하지 않았냐고 따지고 들더군요. 당신이 먼저 부모님께 얼마 드릴지 묻지 않았냐고 당신 집에 이백 보내면 나도 우리 집에 똑같이 이백 하는 게 이치에 맞는 거 아니냐고 바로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아까까진 얼굴 한번 못 본 우리 엄마를 장모님이라고 부르던 남자친구가 마음이 급하니까 본심이 나왔는지 니네 엄마는 지금 네 월수입의 절반을 받는다고 하지 않았냐고 하는 겁니다. 내가 말해주지 않았냐. 우리 어머니께서 노후자금 털어서 병원 차려주신 거고 나는 지금 그 돈을 갚고 있는 거라고요. 남자친구는 대번에 가족끼리 그런 게 어딨냐며 맞받아치길래 당신 어머님은 그럼 아들 월급의 절반도 넘는 금액을 진짜 용돈으로 받아간다 하시더냐고 그런 가족은 세상에 또 어딨느냐고 제가 반격을 했어요. 남자친구도 자기가 얼마나 얼토당토않은 억지를 부리고 있는지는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역으로 제안한 게 너네 집은 엄마 혼자니까 반만 드려도 되는 거 아니겠냐며 자기 집에 이백 드리고 저희 집에는 백만 드리잡니다. 솔직히 그것도 넉넉하게 쳐준 거라고 하더군요. 자기네야 부모님 두 분 다 계시니 외식도 더 자주 하고 외출도 더 자주 할 텐데 돈이 넉넉히 필요한 게 당연한 거지만 장모님은 혼자 계시니 돈 쓸 일도 거의 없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식당도 혼자 오는 사람은 안 받아준다고, 외식할 일도 없고 그렇다고 혼자서 여행을 다니시겠냐 뭘 하시겠냐면서요. 이야기하는 내내 싸우고 싶지 않아서 그냥 참고만 있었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뭐 그딴 계산 방식이 다 있냐고, 그럴 거면 차라리 생활비만 절반씩 내고 각자 수입은 알아서 관리하는 걸로 하자고 했어요. 부모님도 자기 여유돈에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만큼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그랬더니 부부 사이에 그게 가당키나 하냐며 그렇게 다 각자 할 거면 룸메이트로 살지 결혼은 왜 하는 거냐고 큰 소리를 떵떵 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저도 정신을 차렸어요. 이미 대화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와 있다는 걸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내 돈을 자기 집에 퍼줄 생각뿐이구나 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도 그럴 것이 생활비다 뭐다 이런 거 다 주고 나면 남자친구 월급으로는 자기가 쓸 자기 여윳돈을 전부 포기하고 부모님께 드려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난데없이 우리 집에 인사하는 것도 건너뛰고 돈 이야기부터 하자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싶었죠. 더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없고 결혼에 대해서는 우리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남자친구가 병원에 자꾸 들러서 이야기 좀 하자길래 이러지 좀 말라고 자꾸 찾아오면 영업방해로 경찰에 신고하겠다고까지 했습니다. 그 후로 일주일 조금 지나서 남자친구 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전화 받으니 저를 우리 며느리라고 부르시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이야기 못 들으셨냐고 결혼 이야기는 다시 신중하게 생각해보기로 했다고 대답했죠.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대가 교육자 집안인 곳과 사돈 맺기가 어디 쉬운 줄이나 아냐고 하더라고요. 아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니 그깟 돈 몇 푼 때문에 투닥거리 한 것 같은데 그거 아끼려다가 우리 아들 놓치고 평생을 후회할 수도 있다길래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내 수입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깔보다가 어디서 수의사 돈 잘 번다더라 하는 이야기 듣고 아들 시켜서 제 돈 빼먹으려고 하셨던 건 아니냐고요. 공부만 하느라 사람을 세상 물정도 모르는 호구로 생각하셨나 본데 제가 바보도 아니고 밑지는 장사는 하기 싫다고 제 돈으로 재미 좀 보려고 했나 본데 누가 누구를 놓치고 평생을 후회할지는 한번 두고 봐야겠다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 교육자 집안 그런 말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아들이 수학 선생님 하고 있으면 뭐하냐고, 문제집은 잘 풀어도 돈 계산 그렇게 못하는 사람은 처음 봤다고요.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교육자라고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요즘 선생님들 우습게 보는 거 아니겠냐고 진심 어린 충고 한마디 해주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이번 일로 하나 배운 게 있다면 무작정 대화를 길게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것 같네요. 애초에 풀대출 받아서 살고 있는 전셋집을 두고 그것도 팔 평 원룸을 신혼집 해오는 거라고 혼수는 뭐 해올 거냐 물을 때부터 걸렀어야 했는데 어떻게 대화로 풀어보겠다고 제 시간 쏟고 마음 쏟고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 혼자시라고 생활비도 반만 드려야겠다던 것도 다시 생각해보니 어이가 없네요. 아무리 연애할 때 좋은 기억만 있는 사람이라도 연애랑 결혼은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이상한 사람인 거 본격적으로 결혼이 진행되기 전에 바로 알게 되었으니 말이에요.